당화혈색소 낮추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사십 년 경력 약사가 모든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당화혈색소 에이치비에이원씨라는 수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것은 당뇨 관리에 있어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단순히 한순간의 혈당 수치가 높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얼마나 오랫동안 높은 혈당 환경에 노출되었는지를 알려주는 성적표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즉, 당화 혈색소 수치가 높아졌다는 것은 그 자체로 합병증의 위험고 위험 역시 비례하여 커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무서운 신호입니다. 그렇기에 당뇨병을 진단하거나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핵심적인 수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당화 혈색소를 어떻게 하면 낮출 수 있는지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당화 혈색소를 낮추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 수치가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은 혈액 속의 포도당이 적혈구 속 헤모글로빈과 결합한 상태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한 번의 승리로 끝나는 싸움이 아니라 삶 전체를 조율하는 과정이므로 한 번 수치가 좋아졌다고 방심하지 말고 그 상태를 꾸준히 관리하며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와 영양제, 꼭 알아야 할 모든 것. 당뇨 환자도 건강기능식품을 먹어도 될까요? 네, 그럼요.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필수적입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이 높은 질병이 아니라 우리 몸의 전체적인 대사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세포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마그네슘이나 비타민 비군처럼 신진대사의 필수적인 영양소가 부족하다면 혈당 조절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또한 바나바잎, 여주, 베르베린과 같은 성분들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약을 장기 복용하는 경우 비타민 비씨와 같은 특정 영양소가 결핍될 수 있으므로 이를 보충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약인 메트포르민을 오래 복용한 분들 중에 손발이 저리거나 따끔거리는 증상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 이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고 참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인 영양소 보충을 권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혈당 강하 기능이 있는 건강기능식품을 당뇨약과 함께 먹으면 사람에 따라 혈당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특히 인슐린 주사를 맞는 분들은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섭취 시 자신의 혈당 변화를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따라서 몸에 좋다더라는 말만 듣고 무작정 섭취하기보다는 자신의 혈당 상태나 약물 복용 여부를 고려하고 전문가와 상담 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영양제 선택 시 성분표 확인은 필수. 특히 당뇨 환자라면 성분표에서 몇 가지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저혈당 위험 체크. 바나바 잎, 여주, 베르베린, 크롬 등은 혈당 강하 효과가 있어 많은 분들이 찾으십니다. 하지만 당뇨약이나 인슐린을 사용하는 분이 함께 복용하면 저혈당 위험이 있습니다. 섭취 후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는지 반드시 확인하며 조심스럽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탄수화물 함량 체크. 단백질 보충제나 기능성 분말 제품을 드실 때 탄수화물 함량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겉보기에는 건강해 보이고 설탕이 없다고 해도 당류 대신 탄수화물인 전분으로 가득 찬 제품들이 있습니다. 흰쌀밥, 한 공기의 탄수화물 함량이 약 칠십 개인데 만약 단백질 보충제 일 회 섭취량에 탄수화물이 이십 그램 들어있다면 이미 밥 일 살 공기를 먹은 셈이니 이를 꼭 고려해야 합니다. 제형 체크. 액상, 젤리, 분말 형태의 제품은 생각보다 당류가 많이 포함된 경우가 많으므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정제나 캡슐 형태의 제품을 선택하시길 권장합니다. 당뇨 관리를 위한 최고의 영양제 세 가지. 수많은 영양제 중에서도 과학적 근거가 충분하고 실제로 시도해볼 만한 핵심 성분 세 가지를 꼽으라면 저는 다음을 추천합니다. 비타민 B군, 비타민 비 원, 비식스, 비씨, 엽산 등은 혈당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고혈당 상태로 인해 비타민 B 소모가 많아 결핍되기 쉽습니다. 또한 신경을 보호하는 역할도 하므로 당뇨성 신경 손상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합니다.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인슐린 수용체의 기능을 돕는 미네랄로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스트레스가 많거나 수면의 질이 낮은 분들은 마그네슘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이런 분들이 마그네슘을 보충하면 혈당 조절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수면의 질 개선에도 도움을 주므로 밤에 섭취하면 하면 아침 공복 혈당 안정에도 간접적으로 기여합니다. 바나바 잎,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전통적으로 사용된 식물 성분으로 코로솔산이라는 성분이 혈중 포도당을 근육과 간으로 효과적으로 흡수시키도록 돕습니다. 특히 식사 직전에 바나바잎을 섭취하면 식후 혈당이 오르는 속도를 늦추고 혈당 스파이크를 최소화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유행하는 성분만 좇기보다는 이처럼 기본적인 영양소부터 차근차근 챙기는 것이야말로 혈당 관리의 지름길입니다. 비타민씨의 숨겨진 역할과 섭취 타이밍. 비타민씨는 혈당을 직접적으로 낮추는 약은 아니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특히 강력한 항산화제로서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몸속에 활성산소가 많아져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되고 이는 만성염증이나 인슐린 저항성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당뇨나 비만 환자는 정상인에 비해 혈중 비타민씨 농도가 낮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이는 몸의 염증 수치와 산화 스트레스가 높아 비타민씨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비타민씨를 보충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영양제 섭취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혈당 강하 성분, 바나바 잎, 여주 등. 당뇨약이나 인슐린과 함께 복용 시 저혈당 위험이 있으므로 식사 이 분 삼십 분 전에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인슐린 사용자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반드시 혈당을 측정하며 상태를 확인하거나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대사 개선 영양소, 마그네슘, 비타민 B, C, 오메가삼 등. 혈당을 직접 낮추지 않으므로 식사 직후에 복용하면 흡수도 잘 되고 위장 부담도 적습니다. 미네랄, 철분, 아연, 칼슘 등 서로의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다른 비타민이나 약과 시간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식사 시간, 혈당 강하제 복용 시간, 인슐린 주사 패턴에 맞춰 영양제 섭취 시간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마치며 여러분의 건강한 여정을 응원합니다. 칼로리를 관리하기 전에 혈당부터 잡아야 합니다. 당뇨병이 아니더라도 미리 준비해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 저는 지난 육 년간 현직 약사로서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가져오는 가장 쉽고 검증된 방법들을 유튜브를 통해 전해왔습니다. 그 핵심 비결들을 모아 한 권의 책으로 엮었습니다. 바로 모약사의 혈당 차단술입니다. 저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네 가지 방패를 혈당 차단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식습관, 운동, 수면, 영양제. 혈당 관리는 이 네 가지만 제대로 계획하면 됩니다. 이 네 가지에 대한 핵심 정보를 이 책에 자세히 담았습니다.
제가 당뇨 전 단계에서 약 없이 정상인이 되었기에 어떤 목표를 세워야 하는지, 그 목표를 어떻게 달성하는지, 그리고 삼 개월 후 여러분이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변화까지 혈당 펜타곤이라는 도구를 통해 구체적으로 담아냈습니다. 학자가 쓴 따분한 이론서가 아니라 수많은 분들을 코칭하고 제 스스로 건강해지며 얻은 생생한 실전 지식의 정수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모약사의 혈당 차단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적혈구의 평균 수명이 약 이에서 삼 개월이기 때문에 이 수치는 바로 최근 이에서 삼 개월간의 평균적인 혈당 조절 상태를 아주 정직하게 반영합니다. 우리가 흔히 재는 일반 혈당은 공복 상태나 식후 한 시간, 두 시간처럼 아주 짧은 순간의 혈당 상태를 보여주죠. 그에 반해 당화혈색소는 매일매일 엎치락뒤치락하는 혈당의 전반적인 큰 흐름과 경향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동안 혈당이 낮을 때도 있고 갑자기 폭발적으로 치솟을 때도 있을 겁니다. 당화혈색소는 그 모든 롤러코스터 같은 패턴을 전부 반영하여 지난 삼 개월간의 평균 상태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아산 것입니다. 이 수치가 특별히 더 중요한 이유는 단지 한순간의 고혈당이 아니라 우리 몸의 혈관과 장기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당 독소에 시달렸는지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당화혈색소가 높다는 것은 혈관이 지속적으로 높은 당 수치에 의해 자극받고 손상되었다는 뜻이며, 이는 곧 합병증 발생 위험이 그만큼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매번 손가락을 찔러 측정해야 하는 자가 혈당 측정기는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수치가 계속 변동하여 정확한 경향을 파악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당화혈색소는 이러한 일시적인 변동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당뇨병의 진단과 치료 경과를 평가하는 데 매우 중요하고 신뢰도 높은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결론적으로 당화혈색소는 지난 이에서 삼 개월간의 혈당 평균 성적표이며 순간의 혈당과는 달리 장기적인 혈당 관리 상태를 보여주므로 당뇨 진단과 합병증 예방을 위해 반드시 점검해야 하는 핵심 지표인 것입니다. 잠깐 소통의 시간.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여러분은 어느 곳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계신 곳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더 가깝게 다가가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무엇이든 질문해 주세요. 최고의 건강 꿀팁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다면 함께하고 있다는 의미로 댓글에 숫자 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일렁을 아쉬웠다면 영끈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솔직한 피드백을 기다리겠습니다. 당화혈색소 수치, 그 의미와 위험성. 다시 말해 당화혈색소가 높다는 것은 일시적인 혈당 상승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가 오랜 기간 고혈당 상태에 절여져 있었다는 뜻이며, 그로 인해 혈관, 세포, 신경과 같은 장기들의 부담이 축적되었음을 알리는 경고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당화 혈색소 수치가 오 점 육 퍼센트 이하이면 정상 범위로 간주합니다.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육 점 삼 퍼센트 사이는 당뇨 전 단계로 분류되는데, 이 단계는 이미 인슐린 저항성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이므로 생활 습관을 개선하지 않으면 당뇨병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라면 이는 당뇨병 진단 기준에 해당합니다. 이 수치부터는 고혈당 상태 그 자체도 문제지만 장기적인 합병증 발생 가능성 또한 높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만약 당화혈색소가 팔 퍼센트를 초과한다면 이는 평균 혈당이 백팔십 이상이라는 의미이며 혈당 조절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적신호입니다. 이 수치가 이십구 퍼센트를 넘어가면 고위험군으로 분류되며 눈, 신장, 신경 등 여러 부위에 이미 합병증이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당화혈색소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고혈당이 우리 몸에 얼마나 오랫동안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당뇨 관리에서 순간의 혈당보다 당화혈색소를 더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공복 혈당은 정상인데 당화혈색소가 높아요. 선생님, 저는 공복 혈당은 괜찮은데 당화혈색소는 높게 나와서 걱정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보통 병원에서는 공복 혈당만 측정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많은 분들이 공복 혈당만 정상이면 괜찮다고 착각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공복 혈당이 높지 않음에도 당화혈색소가 높은 경우가 흔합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식후 혈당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거나 높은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되면 평균 혈당치가 올라가고 이것이 고스란히 당화혈색소 수치에 반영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후 혈당을 측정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혈당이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몸속에서 식후 고혈당이라는 소리 없는 전쟁이 계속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따라서 공복 혈당은 정상인데 당화혈색소가 높다는 말은 실제로는 식후 혈당이 관리되지 않아 고혈당 상태가 오래 유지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나 초기 당뇨에서 이런 패턴이 자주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공복 혈당 수치 하나만으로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되며 반드시 당화 혈색소를 함께 확인해야만 현재의 혈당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사중 방패. 많은 분들이 당화 혈색소를 낮추는 방법에 대해 궁금해 하십니다. 이 수치를 낮추려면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막기 위해서는 혈당 차단이 필요하죠. 혈당 차단의 네 가지 방패를 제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패, 식사 순서를 바꾸세요. 채소를 먼저, 그 다음 단백질, 그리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는 거꾸로 식사법은 포만감을 빨리 느끼게 하여 과식을 막고 식후 혈당 상승을 드라마틱하게 줄여줍니다. 두 번째 방패, 수면 건강을 지키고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잠이 부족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고 야식에 대한 갈망도 강해집니다. 특히 잠든 후 첫 세 시간의 깊은 잠이 매우 중요하므로 잠을 희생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많으면 혈당 조절이 잘 될 리 없습니다. 하루 십 분 정도의 짧은 명상이나 심호흡만으로도 뇌의 피로를 줄이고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방패, 운동은 길게 할 필요 없이 조금씩 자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삼십 분씩 운동할 필요 없습니다. 식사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짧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방패, 건강기능식품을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마그네슘, 비타민 비, 바나바이피 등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기본적인 성분들입니다. 자신의 혈당 상태에 맞춰 다양한 영양소를 조합하면 당화혈색소 개선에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와의 싸움, 장기적인 관리가 핵심. 당화혈색소 수치가 일시적으로 개선되었다고 해서 절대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당화혈색소가 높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혈, 혈당 조절 능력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식단을 열심히 조절해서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면 당화혈색소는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것이 당뇨병이 완전히 역전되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한 끼에 탄수화물을 백이십 그램 먹던 사람이 식후 최고 혈당이 이백까지 치솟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사실을 깨닫고 매 끼니 탄수화물 양을 육십 그램으로 줄여 식후 최고 혈당이 백육십 정도로 안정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제 몸은 육십 개 탄수화물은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게 되면 고혈당 상태로 유지되는 시간이 줄어드니 삼 개월간 꾸준히 식사하면 당화혈색소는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때 조금 나아졌다고 해서 예전처럼 백이 뒤끌 먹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은 다시 이백까지 치솟고 그런 상태가 유지되면 당화혈색소는 다시 올라갈 것입니다. 혈당과의 싸움은 단기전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 가야 하는 장기전입니다.